세상에 떠도는 기묘한 괴담들. 첫 번째 이야기, 선천적으로 몸이 너무 약했던 언니. 외할머니에게 들은 할머니가 어릴 적 겪었던 일에 관한 이야기다. 외할머니는 삼형제 중 막내로 오빠와 언니가 있었다고 한다. 오빠와 할머니는 건강하기 그지 없었지만 언니는 선천적으로 몸이 약해 매일 병상에 누워 있었다고 한다. 쇠약한 탓에 목소리도 잘 나오지 않아 용무가 있으면 방울을 울려 가족들을 부르곤 했다. 하지만 부모님은 맞벌이를 했기에 낮 동안에는 집을 비웠고 결국 언니 병간호는 죄다 동생인 외할머니가 도맡아 했다. 간병이라고는 해도 어린 나이에 뭐 대단한 일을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물이나 식사를 가져다 주는 정도의 일이었다고 한다. 그러나 언니의 병세는 회복할 조짐이 보이지 않았고 점점 야이어 눈은 움푹 들어가 마치 죽음의 신처럼 보일 정도였다 한다. 그러던 어느 날 언니가 가늘고 떨리는 목소리로 병상에서 오빠에게 말을 걸었다고 한다. 물 좀 줘. 하지만 오빠는 얼굴을 찡그리며 말했다. 싫어. 나 지금 놀러 나갈 거야. 그리고는 집에서 쌩하니 뛰쳐나갔다. 언니에게는 그 말이 쇼크였던 듯했다. 얼굴을 찌푸리고 밉살스러운 시선으로 그 뒷모습을 눈으로 쫓고 있었다. 그리고 이번에는 자기 동생인 할머니에게 말을 걸었다. 물 좀 가져다 줄래? 하지만 할머니는 언니의 찌푸린 얼굴에 갑자기 공포심이 치밀어 올라왔다고 한다. 나도 놀러 갈래. 라고 말하고 도망가려던 그 순간 언니는 무서운 힘으로 팔을 붙잡았다. 내가 죽으면 원망할 거야. 할머니는 울면서 싫어. 라고 팔을 뿌리치고 밖으로 도망쳐 나갔다고 한다. 그 후 할머니는 언니에게 가까이 가길 꺼렸고 몇 주 뒤 언니는 세상을 떠났다. 그리고 며칠 뒤 할머니가 방에 혼자 있을 무렵이었다고 한다. 딸랑 딸랑하고 어디선가 방울 소리가 들려왔다. 할머니는 겁에 질리면서도 조심스레 뒤를 돌아보았다. 거기에는 원한 서린 눈을 하고 할머니를 째려보는 언니가 있었다. 그 이후로부터 할머니가 혼자 있을 때면 언니는 모습을 드러내 계속 원한 서린 시선을 보냈지만 한동안 그걸 혼자 참았다고 한다. 그도 그럴 것이 자신이 물을 가져다 주지 않았기에 언니가 세상을 떠난 것이라고 스스로 후회하고 있었기 때문이었다. 하지만 어린아이가 감당하기에는 너무나도 큰 공포에 질린 할머니는 결국 부모님에게 매달려 울며 물을 주지 않았던 것과 언니에 대한 미안함, 후회를 모두 털어놓았다. 그 이야기를 듣고 외증조 할머니는 할머니를 꼭 안아주셨다고 한다. 내가 한 건 분명 잘못된 일이야. 하지만 그것 때문에 언니가 죽은 건 아니란다. 엄마가 언니에게 잘 이야기해 줄게.
그날 밤 증조외 할머니는 할머니 방 옆에서 가만히 언니가 나타나길 기다렸다. 그때 증조외 할머니에게도 방울소리가 들렸다고 한다. 할머니의 비명소리를 듣고 방에 들어가 증조외 할머니는 외쳤다. 얘야, 이제 동생을 용서해주렴. 결코 내가 싫어서 물을 주지 않은 게 아니야. 좋아하지만 순간 무서웠던 것뿐이야. 전부 너희를 그냥 내버려둔 엄마가 잘못한 거야. 그러니까 이제 나오려면 엄마한테 오렴. 그 후로 언니의 귀신은 나타나지 않게 되었다. 할머니도 언니가 용서해준 것이라 믿고 내게 이야기를 해주셨던 거겠지. 할머니는 작년 심근경색으로 세상을 떠났다. 진심으로 명복을 기원한다. 하지만 그와 더불어 나만 눈치챈 가족들에게도 하지 못한 이야기가 있다. 할머니가 세상을 떠난 건 할머니의 언니가 죽은 날과 같은 날이었다. 그리고 죽은 할머니 팔에는 손자국 같은 멍이 남아 있었다. 왜 이제 와서? 할머니가 죽은 지금 내게는 도저히 알 수 없는 수수께끼가 되어 남아있을 뿐이다. 두 번째 이야기, 관상. 내게는 영감 따윈 없고 특히 무서운 일을 겪은 적도 없습니다. 이 이야기는 어머니한테 들은 거고요. 어머니가 아버지에게 시집 오기 한참 전, 아직 두 분 다 젊을 무렵 이야기랍니다. 아버지 친가는 오현 어느 해변에 있고 주변에는 바다를 매립해 농업용지로 쓰고 있는 지대가 쫙 펼쳐져 있습니다. 바다를 매립하기 전까지는 완전 섬이었고 있는 땅이래봐야 산이 고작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산기슭 얼마 안 되는 평지의 집들이 잔뜩 몰려 지어져 있는 것이었습니다. 이전에는 어업을 하며 먹고 사는 집들이 대부분이었지만 그 무렵에는 어부를 그만두고 그냥 회사 일이나 하는 집이 더 많았다고 하더라고요. 아버지도 그런 사람들 중 하나였다고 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버지가 어머니를 데리고 사촌 에프씨네 집에 놀러 갔었다고 합니다. 에프씨 역시 그냥 회사원이었지만 쓸데없이 출장을 다니는 일이 잦아 아버지도 가끔 만날 뿐이었다고 합니다. 어머니는 에프씨와 만난 적이 없었고요. 목적지에 도착하니 에프씨 어머니가 마중 나왔다고 합니다. 환영받으며 현관을 지나 집에 들어오자 안에서 에프씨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 얼굴을 보고 어머니는 우뚝 멈춰섰다고 합니다. 몸은 그냥 평범한 남자 몸인데 얼굴은 인간이 아니라 말같이 생겼던 것입니다. 그렇다고 완전히 말 머리를 하고 있는 것도 아니고 그저 말같이요. 뭐가 어찌되었든 멀쩡한 사람 얼굴로는 보이지 않았다고 합니다. 놀랐지만 그렇다고 소리를 지르자니 예의가 아닌 것 같아서 어머니는 그저 주변 분위기를 따랐다고 합니다. 에프씨는 꽤 상냥한 분이었던 데다 말도 잘하는 재밌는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나누다 에프씨가 다음 주부터 또 출장이지 뭐예요 라고 말을 꺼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순간 어째서인지 어머니는 그럼 두 번 다시 여기는 못 돌아오겠네요 라고 말해버렸다고 합니다.
정말 자기 의지가 아니라 자신도 모르게 입에서 말이 튀어나왔다고 하더군요. 당황한 어머니를 보며 F씨는 쓴웃음을 지었다고 합니다. 아니요, 일주일 후에는 돌아올 거예요. 하지만 F씨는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출장지에서 교통사고를 당해 즉사했다고 합니다. 아버지와 함께 장례식에 갔을 때 F씨의 영정을 보고 어머니는 또 놀랐다고 합니다. 거기 찍혀있는 F씨 얼굴은 온화해 보이는 보통 남자 얼굴이었으니까요. 처음 봤을 때 그 말 같은 얼굴이 아니었다고 합니다. 그럼 그때 봤던 그 F씨 얼굴은 도대체 무엇이었을까요? 어머니는 장례식에 참석한 내내 무서워서 벌벌 떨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 후 부모님은 결혼해 고향에서 멀리 떨어진 곳에 집을 짓고 지금까지 살고 계십니다. 아버지 고향은 태풍이 올 무렵이면 자주 산이 무너져 그때마다 많은 사람이 죽곤 했다고 합니다. 또 해변이었기에 옛날에는 익사하는 사람도 많았다고 하네요. F씨는 출장지에서 교통사고 죽은 것이니 큰 관계는 없을지 모르겠습니다만 죽기 직전에 인간 말고 다른 얼굴로 보이는 일이 정말 있는 걸까요? 세 번째 이야기, 정장. 구십 년대 수원 권선동 모 아파트에 살 때 이야기인데 내가 살던 동네는 워낙 낙후된 동네라서 그런지 동네 곳곳에서 건물 리모델링도 하고 공사도 많이 했었다. 철없는 어린 시절 초등학교 친구들끼리 공사장 근처에서 많이 놀았는데 어른들이 위험하니까 가지 말라고 해도 우리들은 아랑곳하지 않고 공사장을 마구잡이로 뛰어다녔었다. 그 공사장은 아파트를 짓는 꽤 커다란 공사장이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니 좀 이상한 것이 어린애들이 공사장을 뛰어다니는 걸 막는 공사장 관계자가 없었다. 어쨌든 그렇게 놀던 와중에 친구 중 한 녀석이 심각한 표정으로 말했었다. 자기가 밤에 혼자 놀다가 공사장에서 턱이 빠진 해골을 봤다는 것이다. 친구들은 그 아이를 따라 해골을 보러 가기로 했다. 공사장에는 공사에 쓰기 위한 모래들이 토산처럼 쌓여 있었고 그 모래가 쓸려 내려가지 않게 하려고 토산에 검은 천 같은 걸 둘러놓았다. 그 천을 들춰내니 토산 한가운데가 움푹 정말로 깊숙이 구멍이 패어있고 그 안에 정말로 아래턱이 없는 해골이 있었다. 자세히 보지 않아서 그런지 해골 외에 다른 뼈가 있는지는 보지 못했다. 그걸 보자마자 우리들은 너나 할 것 없이 소스라치게 놀라며 도망쳐 나왔다. 그리고 우리들은 겁을 먹고 다시는 공사장에 가지 않게 되었다. 왜 공사장 토산에 해골이 있었을까? 누가 거기에 그런 구멍을 파놓았을까? 지금 생각해도 알 수가 없다. 그 해골이 있던 공사장에 지금은 커다란 아파트가 들어서 있다. 이 이야기는 내가 젊은 시절이던 천구백구십팔 년 당시 사귀던 여자친구와 겪었던 기묘한 일이다. 아직도 그 일을 생각하거나 이야기하면 꼭 이상한 사건을 겪었지만 용기를 내어 이야기를 풀어보려 한다. 사귄 지 얼마 안 된 여자친구는 최근 이사를 했다. 나도 여친의 집에 가서 짐도 날라주고 청소도 해주었다. 그런데 며칠이 지나고서부터 자꾸 기분이 이상하다며 나에게 자주 하소연했다.
오빠, 새로 이사한 집 아무래도 이상해. 느낌이 진짜 안 좋아. 왜? 깨끗하고 아늑하니 좋더구만. 아니, 그게 아니고 자꾸 집안에서 누군가가 나를 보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 여친 혼자는 집이었기에 괜히 혼자 있는 게 두려워서 그런가 하는 생각에 대수롭지 않게 넘겼다. 하지만 시간이 갈수록 여자친구의 하소연은 계속됐고 나도 그냥 기분 탓으로 치부하기엔 옛 사실이 아니란 생각이 들었다. 덕분에 난 스케줄이 끝나고서 여친 집을 방문하는 횟수가 잦아졌다. 그러나 이런 노력에도 여친은 자꾸만 자신을 바라보는 기분이 떨쳐지지 않는다고 말했다. 그리고 진짜 사건은 여기서부터 시작이었다. 여자친구의 집에 가기 위해선 항상 행주대교를 지나가야 했는데 그날도 여느 때와 다름없이 스케줄을 마치고 매니저와 함께 그곳을 운전해 통과하는 중이었다. 갑자기 차체가 크게 흔들리더니 차의 속도가 줄기 시작했다. 야, 갑자기 차가 왜 이러냐? 예, 형님. 차 펑크난 것 같은데요. 멀쩡한 차가 도로 한복판에서 타이어가 펑크가 난 것이다. 단순히 차량 타이어 상태가 안 좋아서 생긴 우연이라고 치부했다. 스페어 타이어로 갈고 생각보다 늦게 여친의 집에 도착했다. 여친은 왜 이리 늦게 왔냐며 투덜거렸고 난 웃으며 그녀를 달랬다. 하지만 이건 사건의 전주곡에 불과했다. 이후로도 계속 여친의 불안함은 지워지지 않았고 그때마다 난 집에 찾아가게 되었다. 그럴 때마다 행주대교를 지나갔는데 다른 일도 아닌 여친을 만나러 가는 길에서만 내 차에 펑크가 나서 늦게 가기 일쑤였다. 처음 몇 차례는 우연이겠거니 넘기고 렌트카를 타고 가거나 스페어 타이어로 갈아서 가는 걸로 대신했다. 허나 이런 일은 더욱 빈번해졌고 타이어 펑크와 여친의 호소는 전혀 사라지지 않았다. 난 그럼에도 그저 우연이다 기분 탓이다 하며 대수롭지 않게 여겼다. 그러던 와중에 방송 중 알게 된 유명한 무속인과 식사를 하게 됐는데 그분이 내게 대뜸 이런 말을 했다. 요즘 가장 가까운 분께서 힘드신가 봅니다. 이 말을 듣고 나와 내 매니저는 움찔할 수밖에 없었다. 여자친구가 겪고 있는 일들로 인해 우리도 심적으로 여간 신경 쓰였기 때문이다. 그래서 그간 있던 일을 설명하니 무속인은 알겠다는 듯 크게 고개를 끄덕였다. 그분 집에 혹시나 자신의 것이 아닌 물건이나 옷이 있는지 확인해보라고 하십시오. 그것이 해결의 실마리가 될 겁니다. 무속인은 꽤 의미심장한 말을 했다. 여자친구의 소유가 아닌 것이 집에 있기 때문에 차마 형용하기 힘든 일이 벌어지는 것이라고 내게 설명해 주었다. 식사가 끝나자마자 바로 여자친구에게 전화를 걸었다. 혹시 집에 너의 것이 아닌 물건이나 옷이 있으면 바로 찾아보고 연락주라. 지금 바로. 어, 알았어. 오빠 잠시만. 그렇게 전화가 끊기고 약 사십 분이 흘렀을 즈음 핸드폰이 다시 울렸다. 받아보니 여자친구였다. 그런데 그녀의 목소리는 굉장히 불안정하게 떨리고 있었다. 오빠, 혹시 갈색 정장 입어?
갈색 정장. 아니 난 여태껏 그런 옷은 입은 적이 없는데. 그게 내 장롱 속에 그 옷이 있더라고. 이사 때도 못 본 건데. 이사할 때 본 적이 없는 누군가의 갈색 정장이 여자친구 집 장롱 속에 있다는 말에 꽤나 충격을 받았다. 나는 곧장 매니저와 함께 집으로 찾아가기로 했다. 그리고 난 만약을 대비해 시간이 오래 걸리더라도 행주대교는 무조건 피해가자고 매니저에게 당부했다. 한참을 달렸을까. 난 익숙한 풍경에 화들짝 놀라 주위를 돌아봤다. 여긴 행주대교에 들어가기 직전에 지나치는 길이다. 야, 너 뭐하냐? 왜 행주대교로 와? 어, 이 길로 내가 왜 온 거지? 매니저 동생 녀석도 적잖이 당황한 것 같았다. 물론 나 역시 행주대교 근처에 올 때까지 전혀 인지 못했다. 무언가에 홀린 듯 우리 차는 행주대교에 진입했다. 형님, 손잡이 꽉 잡으십시오. 야, 핸들 꽉 잡아라. 나와 매니저는 약속이나 한 듯 동시에 꽉 잡으란 말을 건넸다. 그 어느 때보다도 긴장되는 순간 차의 핸들이 마구 떨리는 소리가 나더니 매니저가 황급히 갓길에 차를 세웠다. 그렇다. 항상 타이어가 터지던 그 지점에서 또 펑크가 나고 만 것이다. 이제는 우연이 아닌 필연이었다. 나는 그날 렌트카를 빌려 매니저와 함께 겨우겨우 여친 집에 도착하여 문제의 정장을 가지고 나와 집 주변 공터에서 말끔하게 불태워버렸다. 신기하게도 그 뒤엔 여친은 집에서 누군가 지켜본다는 느낌도 없이 편히 지낼 수 있었고 나 역시 행주대교에서 타이어가 펑크나는 일은 다시 일어나지 않았다. 그 무속인의 말을 인용해보자면 남의 물건이나 옷이 자기 집에 있으면 귀신이 들러붙어 집주인과 주변 지인들에게 짓궂은 장난을 친다고 한다. 그래서 당시 여자친구와 매니저, 그리고 나까지 그런 사건에 휘말린 것이었다. 몇 년 뒤 한 방송에 나가 이 일을 직접 인터뷰하는 촬영을 했는데 인터뷰 도중 갑자기 이유 없이 조명이 나가버리는 기현상을 경험하기도 했다. 그리고 유명 무속인이 나와 행주대교를 탐색했는데 참 소름돋는 분석을 내놓았다. 이 행주대교가 살터입니다. 한자 그대로 죽는 자리란 뜻인데 여기에 불용들이 돌아다니는 게 보이는군요. 그리고 당신과 여자친구가 겪은 일은 색정기라는 귀신이 저지른 겁니다. 사람의 애정과 관련해서 한이 맺힌 귀신인데 집안의 물건이나 옷을 매개로 장난을 치지요. 지금 이 글을 듣고 있는 분들에게 말하고 싶다. 당장 집안에 내 것이 아닌 물건이 있는지 확인해보라. 혹여나 내 물건이 아닌 것이 있다면 즉시 버리거나 불태워버리길 추천한다. 그것을 통해 귀신들이 당신들에게 몹쓸 장난을 칠지도 모르니 말이다. 네 번째 이야기, 동굴. 십오 년 전 이야기다. 내 고향에는 작은 석회동굴이 있다. 눈과 산밖에 없는 촌구석이었기에 마을 사람들도 그 석회동굴을 기반으로 관광사업을 일으키려 노력했었다고 한다. 하지만 작은 문제로 인해 반쯤 개발하다 그대로 방치하게 되었던 터였다. 뭐, 그건 어쩔 수 없는 일이지. 이런저런 복잡한 사정이 얽혀 있었을 것이다.
아무튼 그렇게 방치되어 있던 석회동굴이 사실은 좀 범상치 않은 곳이었다. 동굴이니 미로 같은 내부 구조는 당연한 것이지만 그보다 특이한 건 입구에서 십 미터 정도 들어가면 나오는 넓은 공간이었다. 사방 이십오 미터 정도 되는 공간이 뻥 뚫려 있고 천장에 있는 둥근 구멍에서는 따스한 햇빛이 쏟아진다. 발밑을 흐르는 차가운 물은 그 빛을 반사해 마치 사파이어처럼 푸르게 반짝반짝 빛난다. 거기서 조금 더 들어가면 물이 일 미터 정도 고인 웅덩이도 있어서 그 무렵 마을 아이들에게는 천연 물놀이장 겸 비밀기지로 애용되던 곳이었다. 물론 어른들은 석회동굴에 들어가면 안 된다고 우리에게 훈계를 늘어놓았다. 하지만 아직 어렸던 우리들 중 왜 석회동굴에서 놀면 안 되는 건지 납득한 건 아무도 없었다. 우리는 매일같이 질리지도 않고 석회동굴에서 놀았다. 집에서 몰래 과자를 가져와 먹기도 하고 반쯤 자기 방처럼 편하게 여기고 있었다. 그와 만난 것은 그런 일상이 이어지던 어느 여름날이었다. 마침 마을 최대 이벤트인 여름축제가 열린 날이었다. 그날만큼은 우리도 석회동굴이 아니라 축제가 열리는 신사에 모여 어른들이 준비하는 걸 곁눈질하며 경내를 돌아다니고 있었다. 그는 여름축제 준비를 하던 어른들 중 누군가를 따라왔던 듯했다. 그는 우리가 술래잡기를 하며 놀고 있는 걸 한동안 바라만 보더니 내가 술래가 되자 말을 걸어왔다. 나도 끼워주지 않을래? 그건 괜찮은데 뭐 누구야? 시골에서는 좀채 보기 힘든 깔끔한 분위기를 한 소년을 보고 나는 당황해 조금 뒷걸음질 쳤다. 그런 내 모습을 보며 그는 웃으며 간단히 자기소개를 했다. 나는 K라고 해. 여름방학이라 할아버지 댁에 놀러왔어. 우리는 타지 사람인 K를 약간 경계했다. 하지만 K가 말해주는 도시 이야기는 재미있었고 함께 노는 사이 곧 우리는 허물없는 친구가 되었다. 그래서 앞으로도 한동안 마을에 머물 거라는 K에게 그럼 내일 우리 비밀기지에 너도 초대해줄게 라고 말했던 건 결코 이상한 일은 아니었으리라. 그날 모인 건 친구 A, E, C 그리고 나와 K까지 모두 다섯 명이었다. K는 우리에게 석회동굴 이야기를 듣자 눈동자를 빛내며 빨리 가보고 싶어라며 우리 뒤를 졸졸 따라다녔다. 좁은 길을 지나 얘의 그 공터가 나오자 K는 흥분해 소리쳤다. 대단하다며 게임에 나오는 것 같다고 했다. 그렇게 신나하는 모습을 보니 우리도 왠지 모르게 의기양양해졌다. K에게 안쪽에는 물웅덩이가 있다고 알려주자 K는 곧 가져온 수영복으로 갈아입고 푸르게 빛나는 웅덩이에 뛰어들었다. 우리도 뒤따라 들어가 다들 물놀이장에 온 것처럼 물을 마구 뿌려대며 시간도 잊고 떠들며 놀았다.
한동안 즐겁게 놀고 나니 배가 고파져 C랑 K는 남겨두고 나머지 셋이 집에 가 간식을 가져오기로 했다. 집에 들렀다 다시 동굴에 모이기까지는 그로부터 이십 분 정도가 걸렸던 것 같다. 나는 칼피스를 물통에 담고 과자를 챙겨서 A, B랑 같이 동굴로 향했다. 그리고 셋이서 동굴 안에 들어갔는데 거기 있어야 할 C와 K의 모습이 보이질 않았다. 처음에는 C와 K가 같이 장난을 치려 숨어있는 거라고 생각해 바위 뒤나 안쪽 깊은 구멍을 들여다보기도 했지만 두 사람의 기척조차 느껴지질 않았다. 슬슬 초조해져 뭔가 위험한 일이라도 일어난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 무렵 방금 전까지 우리가 헤엄쳤던 물웅덩이 표면에 작은 거품들이 보글보글 올라오기 시작했다. A와 B도 그걸 알아차렸고 우리는 아무 말 없이 멍하니 그 거품을 바라보았다. 한동안 그 거품을 바라보고 있자 서서히 거품은 작아지더니 이윽고 사라졌다. 도대체 뭔가 싶은 생각에 친구들과 눈을 마주치는 그 순간 방금 전 거품이 올라왔던 곳에서 축구공 같은 둥근 물체가 소리 없이 떠올랐다. 순간 얼어붙었지만 곧 그게 축구공이 아니라 사람 머리라는 걸 알아차렸다. 본 적 있는 그 긴 머리는 틀림없이 도시에서 왔던 그 소년 K였다. 야, K. 너 괜찮아? C가 안 보여. 너 혹시 C 어디 갔는지 알아? 우선 이리로 좀 나와봐. 하지만 물에 떠오른 그 머리는 좀처럼 우리 쪽을 보려 하지 않는다. 그러자 A는 화가 치밀었는지 야, 너 무시하지 말라고 라며 소리를 지르고 수면에 떠오른 머리를 향해 작은 돌을 던졌다. 야, 기다려. 뭐하는 짓이야. 돌을 던지기 직전 나와 B가 A에게 외쳤지만 A를 막을 수는 없었다. 돌은 곧바로 날아가 작은 소리를 내고 수면에 떨어졌다. 다행히 돌이 머리에 맞지는 않았지만 꽤 근처에 떨어진 탓에 물이 튀었다. 위험하잖아. 맞으면 어쩌려고 그래. 우리가 A를 질책하자 A는 낙담한 듯한 모습으로 그치만 이라고 중얼거렸다. 문득 수면 쪽을 보자 분명 거기에 있던 머리가 어느새인가 사라진 후였다. 야, 저기. 내가 소리를 내려던 순간 안쪽으로 이어진 석회동굴 안에서 잡아, 잡아 하는 소리가 들려왔다. 마치 젖은 장화를 신고 걷는 듯한 소리가. 작은 소리였기에 말다툼을 하고 있던 A와 B는 아직 알아차리지 못한 듯했다. 어찌된 영문인지 소리가 들려오는 안쪽 어두운 구멍에서 눈을 뗄 수가 없어 나는 무의식 중에 조금씩 뒷걸음질 쳤다. 그러는 사이 A랑 B도 내 모습이 이상한 걸 깨달았는지 마치 얼싸안는 것처럼 서로를 부여잡고 소리 나는 쪽을 보고 있었다. 안쪽으로 이어진 길에서는 잡아, 잡아 하는 기분 나쁜 소리가 계속 이어졌다. 서서히 가까워지는 것인지 소리도 점점 커진다. 큰 소리를 지르며 도망치고 싶다는 생각도 있었지만 왠지 모르게 소리를 지르면 위험하다는 생각이 들어 그것도 못할 일이었다. 어느새 우리는 물가에 몰려 있었다.
잡아, 잡아 하는 소리는 더욱 가까워온다. 그리고 그 순간 물에 젖은 바위 때문에 미끄러져 비가 엉덩방아를 찧었다. 그제야 정신을 차리고 우리는 도망치자라고 외치며 온 힘을 다해 뛰기 시작했다. 기분 나쁜 소리가 들려오는 안쪽 구멍 반대편 출구를 향해 한눈도 안 팔고 정신없이 달려 출구까지는 얼마 안 남았을 무렵 우리는 세 번째 충격을 받았다. 우오! 지저로부터 울리는 듯한 신음소리가 출입구 부근에서 들려왔던 것이다. 이젠 출구로 도망칠 수도 없다. 안으로 들어가자니 그런 기분 나쁜 곳에 다시 가고 싶지도 않았다. 나는 오금이 저리고 허리가 아파 힘없이 그 자리에 주저앉고 말았다. 이제 끝이다. 본능적으로 공포를 피할 생각이었을까. 나는 꽉 눈을 감았다. 곧이어 머리를 바위로 얻어맞은 것 같은 충격이 느껴졌다. 눈 안쪽에서는 별이 빛난다. 귀신한테 맞았어. 귀신은 사람을 때릴 수 있구나. 공포 때문에 나는 이상한 생각만 하고 있었다. 그런데 어째서인지 사라졌던 시의 목소리가 들려온다. 괜찮아. 나와 A, B는 조심스레 고개를 들었다. 거기에는 걱정스러운 얼굴을 하고 있는 시와 머리끝까지 화가 난 빈의 아버지랑 신의 아버지가 있었다. 그 세 사람은 멍하니 있는 우리를 내버려두고 셋이서 말하기 시작했다. 멍청한 자식아. 여기는 들어오지 말라고 그렇게 말을 해도 못 알아먹냐. 화를 잔뜩 내며 신의 아버지가 소리쳤다. 하지만 빈의 아버지는 시에게 물었다. 여기서 놀던 건 이 녀석들 뿐이냐? 아니요. 한 명 더. 도시에서 온 K가. 시가 대답하자. 뭐? K라고? 어느 집 아이야? 그건? 이렇게 빈의 아버지가 되물었다. 그게 분명 저쪽 할아버지네 집 손자라고. 하지만 시의 이야기를 들은 아저씨들은 의아하다는 표정으로 서로 얼굴을 마주봤다. 그 집 할아버지는 얼마 전에 입원해서 그 집에는 아무도 없는데 우리는 할 말을 잃었다. 그럼 우리는 도대체 누구랑 놀았다는 것인가? 아버지들은 좀 더 찾아보고 갈 테니 우리는 먼저 집에 가 있으라고 하셨다. 의문의 답을 찾을 시간도 없이 우리는 빈의 아버지 등살에 떠밀려 집으로 돌아갔다. 집에 돌아와서는 뭘 할 기력도 없어 그저 에어컨을 틀어놓고 멍하니 누워 있었다. 아버지가 집에 돌아온 건 해질녘이었다. 얼굴이 불그락푸르락해서 내 방에 뛰어들어온 아버지는 이 바보 같은 놈이라고 소리치며 나를 때렸다. 평상시에는 온화한 아버지에게 맞은 것에 놀라 나는 아픈 줄도 몰랐다. 멍하니 아버지를 올려보고 있자 아버지는 한숨을 쉬고 조용히 말하기 시작했다. 저긴 말이다. 예로부터 그리 좋은 소문이 있는 곳이 아니었어. 사람이 사라지거나 상처를 입는다는 이야기도 많았고 개발한다는 이야기가 나왔을 때도 마을에서는 반대했지만 시에서 억지로 밀어붙인 거고 몰랐던 이야기였다. 그래서 착공은 하게 됐지만 아니나 다를까 사고가 계속 일어났지. 그래서 개발도 중단된 거야.
너희들이 같이 놀았다는 아이가 누구인지는 아버지도 모른다. 하지만 더는 그 석회동굴에 들어가지 말거라. 더 이상 아버지를 걱정시키지 말아줘. 이렇게 진지하게 말씀하시는 아버지의 모습에 나는 어딘지 모르게 미안한 마음이 들어 두 번 다시 그 동굴에 가지 않겠다고 약속했다. 그건 A, B, C도 마찬가지였던지. 우리는 그 사건 이후 석회동굴 이야기는 입에도 담지 않게 되었다. 사라진 소년에 관해서도 마찬가지였다. 누군가 그 할아버지네 집에서 살았던 흔적도 없었고 결국 우리가 집단으로 환상이라도 본 게 아니냐는 이야기가 되어버렸다. 어른이 된 후 술자리에서 동네 어르신들에게 은근슬쩍 그 동굴에 관해 물어본 적이 있었지만 천연 감옥으로 썼다는 이야기나 전쟁 중에 방공호였다는 이야기만 있을 뿐 무엇이 진상인지는 알 수 없었다. 나는 두 번 다시 그 동굴에 들어가지 않을 생각이다. 그 잡아, 잡아 하는 소리를 듣고 싶지도 않을 뿐더러 왠지 그 동굴 안에서 K가 아직도 그때 그 모습 그대로 우리를 기다리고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기 때문이다.